보도자료 속 정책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점검해보는 시간, 보도자료 팩트체크입니다. 최근 몇 년간 전국 지자체에서는 민관 협력이라는 단어가 자주 오르내렸습니다. 민간과 행정력이 합심해 지역 발전을 도모하자는 취지였는데요. 강동구에서도 소상공인들을 중심으로 지역 발전을 논의하기 위한 상생협의체가 구성되어 왔습니다. 특히 글로벌 가구 기업의 입점으로 타격이 예상되는 지역 가구업계의 지원 방안이 집중돼 왔는데요. 상생협의체가 구성된 지 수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 강동구가 추진해온 상생협의체는 제대로 잘 운영되고 있을까요? 보도자료 팩트체크에서 점검해봤습니다. 강동구가 지난해 10월 배포한 보도자료입니다. 이케아 입점을 앞두고 강동구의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정기적인 회의와 전문위원 자문을 거쳐 상생협력 방안을 구체화하겠다고 나와 있습니다. 전문가 특강과 토론을 통해 지역 상권을 강화시키겠다는 청사진도 제시했습니다. 지역 발전에 초점을 맞춘 강동구의 상생협의체는 제 역할을 하고 있을까? 지난해 2월부터 시작한 상생협의체는 지금까지 7차례 회의를 진행했으며 구청 관계자와 소상공인, 전문가 패널이 참석해 지역 발전을 논의했습니다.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된 전문가 초청 특강에서는 대형 가구업체의 입점에 따른 긍정적 효과와 소상공인들의 자생력을 강화시키는 내용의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상인들은 가구점들이 판매 중심으로 영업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강동구 현실과는 무관한 내용의 특강들만 진행됐다며 한숨을 내쉽니다.
네. 완전 원론적 얘기죠. 근데 광명은 이케아 자리하고 이 가구 단지하고 거리가 상당히 멀어요. 우리는 여기 바로 여기 있지만 이제 그런 이제 여건상 우리가 이제 그런 반론을 좀 했었지. 그건 거기 지역하고 우리하고 전혀 틀리다. 현실성이 안 맞는 얘기죠.
올 7월에 배포한 보도자료에서는 상생협의체에서 나온 소상공인들의 요구사항을 수렴해 상생 방안을 검토하겠다는 내용도 담았습니다. 민원이 제기된 분야의 해당 부서들과 의견을 조율해 소상공인들의 고충을 해결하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상인들은 최소한의 건의도 반영되지 않고 있다고 말합니다. 가구 소상공인들이 가장 많이 밀집해 있는 천호동의 경우 좁은 도로와 부족한 주차 공간 때문에 불법 주정차가 성행하고 있는 상황. 상인들은 노후된 천호동 지역을 고려한 교통행정 대책을 요구하고 있지만 반영되지 않고 있다며 답답함을 토로합니다.
가구는 뭐 부피하고 무게가 있으니까 짐을 싣고 내리는 것은 매장 앞에서 하는 거를 좀 유예를 해주고, 저 구에서 운영하는 그 주차장 그거라도 좀 활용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좀 해달라. 그 문제는 요 전에도 저희가 이제 만났을 때 문제 제기를 했던 부분이거든요. 관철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아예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에 대해 강동구는 주차 문제로 민원이 많은 만큼 관련 부서와 의견을 조율해 해결 방안을 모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주차 문제로다가 이렇게 요구안이 있었어요. 주차 상하차 문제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이제 직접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이제 그 해당 부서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주정차 문제랄지 뭐 주차장 사용하는 거랄지 그런 부분들은 세밀하게 지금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강동구는 지난해 6월 이케아가 입점한 광명시를 방문하는 현장 답사도 진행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광명시를 방문했던 강동구 가구업계 상인들은 광명시가 아니라 용인에 마련된 가구단지를 벤치마킹해달라는 입장입니다. 수도권 인접 지역의 가구 소상공인들이 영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달라는 요구지만 강동구는 현실화시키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지금 현재 광명 가구거리도 실제 무슨 혜택을 받는 게 없어요. 저희 지금 현재 그 처한 이 현실하고는 전혀 맞지도 않고 그 어떤 창고를 해서 우리가 여기에 좀 적용해 볼 것도 전혀 없었어요.
대형 가구기업 앞에서 민관이 머리를 맞댄 상생협의체는 아직까지 소상공인들이 체감할 수 있는 직접적인 대안을 내놓지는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을 지원하기 위한 논의가 2년 차에 접어들고 있는 만큼 진정한 의미의 상생이 무엇인지 고민해볼 때입니다. 민관, 둘 중 하나라도 상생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있다면 상생은 공허한 외침으로 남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보도자료 팩트체크였습니다.